요가 갑니다. 안녕. 요가 끝내고 왔습니다. 진짜 덥네요. <laughs> 안녕 여러분. 오늘은 요가 가는 날입니다. 요가 끝. 어제 선생님이 파이 주셔가지고 감사해서 저도 오는 길에 빵을 샀는데 선생님 거 사면서 제 것도 샀어요. 러닝하러 갑니다. 안녕. 오늘은 5km 정도 뛰었고 최고 기록 나왔어요. <laughs> 우동이랑 비건 치킨 먹을 거예요. 냉우동이랑 비건 치킨 완성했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저도 처음 만들어보는 요리인데 쌀국수 면을 넣은 계란전이라고 해야 될까요? 오늘 저녁은 이렇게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다. 러닝하러 갑니다. 지금 밖에 매미 소리 들리세요? 그만큼 더웠거든요. 그래도 해 지고 나서 조금 덜 더워진 것 같아서 뛰러 나갑니다. 다녀오겠습니다. 안녕. 지금 요리할 건데 오늘은 파스타 먹을 겁니다. 호박 남은 거랑 쯔유 써가지고 조금 짭조름한 파스타 해보려고요.
잘 먹겠습니다. 오늘의 요가복 소함소함이랑 무부엄입니다. 그리고 오는 길에 빵 사오려고 이렇게 다회용기 챙겨갑니다. 오늘도 화이팅! <laughs> 다녀오겠습니다. 맛있어. 요가 갑니다. 안녕. 안녕 여러분. 밥 먹을 거예요. 오늘은 물냉면 먹겠습니다. 낫또도 있고 어제 먹고 남은 두부봉도 있어요. 이거 진짜 맛있더라고요. 계속 살 것 같아요. 잘 먹겠습니다. 맛있겠다.
두부봉 너무 맛있어.
밥 다 먹었고 책을 좀 읽을 건데 아까 읽다 만 게 있습니다. 짠! 베르나르 베르베르의 신작 키메라의 땅 가제본입니다. 진짜 두껍죠? 진짜 조금밖에 안 남아서 금방 읽어보려고요. 사실 아까 끝까지 읽을 수 있었거든요? 근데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laughs> 어쩔 수 없었어요. 빨리 읽고 한번 얘기해볼게요. 끝! 다 읽었다. 이렇게 큰 세계관을 가진 이 정도 분량의 책을 읽은 게 진짜 오랜만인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가제본으로 받아서 읽어봤는데 아마 여러분들은 이 표지로 책을 만나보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여기에 정식 표지 띄워드릴게요.
베르나르 베르베르 작가는 너무 유명하죠. 일단 개미가 워낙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세계관도 크고 상상력이 정말 풍부한 작가로 알고 있는데 이번 키메라의 땅도 작가의 끝없는 상상력 위에 지어진 굉장히 구조적으로 튼튼한 소설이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줄거리부터 조금 말씀을 드리자면 알리스라는 과학자가 등장하는데 이 사람은 재난 상황에서도 살아남을 수 있는 미래 인류를 창조하기 시작합니다. 이종 교배를 통해서 태어난 새 생명들이 나오는데 근데 그 실험 자체가 사람들의 마음을 바로 사로잡지는 못합니다. 초반에 알리스가 살해 위협을 당하기도 해요. 그래서 우주에 가서 이 실험을 계속하기 시작합니다. 알리스가 우주에 간 사이에 지구는 거의 모든 인류가 소멸한 상태가 되어버려요. 알리스가 타고 있는 우주선에도 공격이 날아와서 결국 지구로 다시 내려오게 됩니다. 이 새로운 미래 인류와 함께 다시 지구에 내려온 알리스는 어떻게 생존하게 될까요? 궁금하시죠? <laughs> 초반 줄거리랑 어느 정도의 큰 틀만 얘기해드렸는데 점점 뒤로 갈수록 책장을 좀 덮기 어려운 그런 속도감이 막 붙는 소설이었습니다. 읽으면서 가장 많이 한 생각이 영화 같다. 약간 넷플릭스 같은 OTT 시리즈로 나올 법한, 그러니까 영상화를 하기 굉장히 좋은 그런 소설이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미래 인류가 나오는데 제 상상까지 더해져서 머릿속에 조금씩 잘 그려지더라고요. 그래서 와, 이거 약간 넷플릭스 시리즈처럼 나오면 한번 봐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 정도였고 전개도 빠르고 이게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서 계속 읽게 되는 그런 매력이 있는 책이었어요. 그리고 철저한 계산 아래서 되게 잘 쓰인 소설 같다라는 느낌도 받았습니다. 뭐라고 해야 될까? 짜임새가 있다고 해야 되나? 빈틈도 없는 것 같고 거기에 상상력까지 더해지니까 웅장함도 많이 느껴졌어요. 챕터별로 되게 잘 짜여진 그런 소설이었습니다. 알리스가 창조해낸 그 미래 인류들 있잖아요. 키메라라고 부르기도 하는데 이 키메라를 주인공으로 철학, 신화, 과학, SF가 융합된 엄청나게 큰 세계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읽으면서 내가 이 세상 속에 좀 빠져있는 것 같은 느낌을 되게 많이 받았어요. 분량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시간도 몇십 년씩 막 흐르거든요. 키메라를 창조하는 것부터 시작해서 탄생, 생존, 그리고 이들의 문명이 형성되기까지 쉬지 않고 이어지는 엄청나게 장대한 플롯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작가의 작품을 계속 읽어온 독자라면 이번 작품도 진짜 재밌게 읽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분량이 이렇게 긴데도 한 번도 지루하지 않았어요. 파괴된 환경이랑 사라진 문명 이후의 세계를 상상하면서 시작된 이 책이 작가가 설정한 키메라라는 존재가 그 빈자리를 또 채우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인간 중심으로 생각하던 걸 조금 전복시켜서 끊임없이 상상력을 막 표출을 한 거죠. 문명이 붕괴되고 인류가 다 사라지고 그 뒤에 남은 세계는 또 어떻게 진행이 될까? 그런 생각을 한 번쯤은 해본 적이 있는데 이 소설을 읽으면서 어떤 상황들은 존재 불문하고 반복적으로 일어나기도 하고 또 어떤 상황은 이 키메라들이 각각 가지고 있는 어떤 특징들로 인해서 또 새롭게 발전하기도 하고 붕괴된 세계 이후로 또 다시 새로운 세계가 쓰여지는구나 이런 생각도 좀 하면서 재밌게 읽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잊을 수 없는 문장이 있는데 앞쪽에 일러두기에 대한 내용이거든요. 저는 펼치자마자 어? 이러고 이제 시작했거든요. 근데 읽으면 읽을수록 이 앞에 일러두기 문장이 자꾸 떠오르더라고요. 내가 알리스라면 이 키메라들을 창조하면서 어떤 세상을 원했을까 싶기도 해요. 아무리 내가 창조해낸 새로운 생명이라고 해도 이 존재들의 어떤 열망이나 소망, 이들이 건설하고 싶어하는 것들 이런 건 내가 막을 수도 없고 통제할 수도 없잖아요. 그랬을 때 내가 알리스였다면 어떻게 했을까? 이런 생각도 들었어요. 다시 시작하는 세계에서 이렇게 새로운 존재가 나타났을 때 인간은 무엇이 될까? 이런 생각도 하게 만든 소설이었습니다. 읽으면서 속도가 붙어가지고 그 속도감에 조금 취해서 또 재밌게 읽었던 것 같아요. 보이나? 제가 너무 열심히 읽어가지고 책이 좀 휘었어요.
이 작가의 끊임없는 상상력, 그리고 리셋된 세상에서 다시 시작되는 세계, 그런 걸 통해 지금 내가 서 있는 이 세계를 다시 되돌아보게 만드는 본질적인 질문을 품은 그런 소설입니다. 재미도 놓치지 않았고 동시에 이런저런 생각도 좀 하게 만들어준 그런 소설이었어요.
저녁으로 치즈빵 먹으려고 오븐에 구워왔어요.
앞머리를 잘랐는데요. 좀 짧네요. <laughs>
오늘은 비 오는 주말이네요. 어제 앞머리 자르고 너무 짧은가 하고 걱정했는데 막상 또 머리 감고 나니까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laughs> 오늘은 영상 올리는 날입니다. 오늘도 화이팅! 1시간 딱 집중해서 편집하고 영상 마무리 해보려고요.
오늘 열심히 해서 영상을 저녁에라도 올리고 싶은데
잘 먹겠습니다.
밥 다 먹고 간식 하나 먹으려고요. 이거 치즈만 들어간 감자 핫도그인데 맛있더라고요.
치즈가 안 끊겨요.
음.